나 쏘는 줄 알아.
그래, 내가 영상 그대로 올릴 거야. <laughs> 아주머니 아버지 <laughs> 신나셨는데.
여기 와봐. 여기 와봐. 이 사람 누구야?
코지, 코지, 너도 대만 대변인으로서 한마디 해. <laughs> 갑시다. 와, 빠져야 되네.
나 쏘는 줄 알아.
그래, 내가 영상 그대로 올릴 거야. 필름 카메라 왜 안 가져왔어?
까먹었어.
아유, 바보네 바보.
아쉬운데?
어?
아쉬워.
다음에 다시 와.
싫어.
뭐야?
너무 가깝지 않나?
어? 아니야, 여기서 보면 멀리서 나와.
아, 진짜 이거 봐. 오.
백화점, 백화점. 어, 백화점.
어.
<laughs> 짱코지, 짱코지 오늘 필름 카메라 놔두고 와가지고 지금 초우울, 초우울 모드야.
여기, 여기 뭐야? 십사 번?
한번 보러 갑시다.
어.
뭐 딱히 뭐 엄청 그런 건 없네.
어.
그래.
누군가가 술래잡기 할 만한 공간이야.
근데 게임 같은 거 재밌겠다. 나중에 이제 그 딱 대만 사람들 투어 시켜주고 이제 퀴즈를 푸는 거야.
아.
<laughs> 설명해주고
아. 아까 말한 그 선생, 독립운동가 선생 이름은? 이러면서.
어, 그런 거랑 다 하고 이제 특징 말해준 다음에 딱 끝나면 경품 주는 거지.